복숭아 먹고 있죠? 가평 밖으로 안 나갈 거니까 토너 크림만 발라줄 거예요. <laughs>
어? 아, 미안해요.
미스터 미스터 서 서 서 서 수낫띵. <laughs> 이게 되고 있는 건가? 어? 강물이 똥색이네. 비 와서 그런가? 히히. 부담스럽지? 오씨.
좀 멀리가
<laughs> 안녕하세요. 복숭아 먹고 있죠? 브이로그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제 머리가 젖어가지고 제 머리가 지금. 안녕하세요. 음, 이거 라방 아닌데. <laughs>
소통하고 싶어?
음, 저는 오전 운동을 마치고 점심을 먹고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휴식을 취할 겁니다.
비가 와서 똥물이 됐다, 똥물.
근데 저희 원래 여기 청평 view가 있는데 진짜 원래 엄청 이쁘거든요. 근데 오전에 비가 너무 오는 바람에 똥물이 됐어요.
똥.
<laughs> 보이나? 보여요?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색깔이.
이게 진짜 view 맛집인데 여기 저희 숙소가
근데 오전에 비 진짜 많이 내렸는데.
진짜 오전에 좀 운동하면서 밖을 봤는데 진짜 하늘에 구멍 뚫린 줄 알았어요. 그래도 비가 와야 식물들도 살아, 살아, 살아야 되겠죠? <laughs>
식물까지 챙기는 거야?
식물까지 챙겨야죠. 식물까지 챙기는 수진이랍니다. 자, 이거 잠깐 끊고 저 준비하러 갈게요. 제 머리가 눌려가지고 개판이에요. 이씨, 어떡해. 내가 탈모처럼 나왔어. 어떡해. 안녕. <laughs> 이렇게 한 거 맞나? 친한 사람들끼리 같이 장난치다가 저 혼자서 까불려 하니까 약간 좀 어색하네요. <laughs> 원정이랑 서연 언니랑 지윤이랑 바람 쐴 겸 카페를 갈, 갔다 올 거라서 일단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찍는 거 맞겠지? 근데 계속 카메라를 신경 쓰려 하니까 지금 너무 어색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냥 신경을 안 쓰고 이제 준비하는 거 그냥 할게요. 왜 하필 첫 타자가 날까? 음, 지금 코로나가 좀 심해져서 서울은 안 갈 거예요. 서울을 갔었으면은 어디 갔지? 내가 쓰는 쿠션 보여주고 싶은데 서울 갔었으면 제가 쿠션을 썼을 텐데 오늘은 가평 밖으로 안 나갈 거니까 토너 크림만 발라줄 거예요.
<laughs> 어색해 죽겠네. 요즘 제가 빠진 노래가 있는데 이거 들으시면 알 거예요. <laughs> 노래 좋죠? 탑건 보셨어요? 아, 탑건 너무 재밌게 봤는데. 너무 소리가 클까? 좀 톤업이 됐나? 암튼 오늘은 가볍게 이 정도만. 이따 애들이랑 사진 찍을 때 사진 이쁘게 나와야 되니까 입을 좀 발라줄게요. 음흠. 짠! <laughs> 너무 심심해가지고 선언니 방 왔는데 선언니 방에 지훈이도 있네요. 자, 여기 좀 와서 인사해주세요.
저희는 원 플러스 원이니까요.
안녕하세요.
아, 시끌벅적해서 아주 좋아요.
혼자 떠들었구나.
아까 얼마나 민망, 민망한 줄 알아요? 저 혼자서 까불려 하니까 약간 좀 어색하네요.
지훈이 선크림 바로 맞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아야, 잠깐만.
여기서 봐봐요.
아이씨.
여기서 보라고요.
나 근데 토너 크림만 바른 건데 제 화, 얼굴 잘 먹지 않았어?
굉장히 화사합니다.
진짜 좋아.
화산 줄.
아, 짜증나.
어? 어, 원래 지훈이가 정말 재밌는 아이인데 오늘 좀 안 되네요.
와, 오늘 왜 이렇게 좀 떨어지냐? 야.
온오프 확실하다 이거지.
좀 차를 타고 나가면 이쁜 카페들이 많아서 이제 거기서 맛있는 디저트도 먹고 사진도 이쁘게 찍고. 야, 너 이거 벌써 뿌석뿌석 다 소리 들었어. 어떡할 거야 지금.
알아서 편집해 주시겠지.
<laughs> 카메라 카메라. 표정 관리 표정 관리.
내가 욕을 했니 뭘 했니?
놀러 가잖아 지금.
하, 진짜 잠깐만 끄고 다시 갈게요. 야! 저희는 카페에 왔고요. 빵을 담고 있어요. 저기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짠. 여기가 지, 어, 이거 찍, 찍는 거 허락 받고 찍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네 명인데 저희는 다 먹을 수 있어요.
사장님 저거 먹어도 돼요?
저 뭐야?
저거 차야잼 페스츄리.
어, 맛있겠다. 하나 먹자.
야, 이제 그만해.
그만, 그만. 아, 근데 저거 먹고 싶다.
뭐?
이거.
언니 어때요? 이거까지만. 남으면은 가져가자.
그래, 포장하면 되니까. 우리가 그때 다 포장한다 했다가 다 먹고.
저희 사람은, 사람은 네 명인데 <laughs>
아 진짜 대지런하다. 돼지기를 험하고 멀고도 험하다.
장난 아니죠?
자, 이제 계산을 하고 자리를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가평에 있는 나무 아래 오후 이 호점이에요.
일단 글을 써요. 가입했어요? 가입하세요.
제 앞에는 짠! 어, 이쁘게 나오네요.
원초예요, 원초.
마스크 써서 그래요.
아, 왜?
아니요.
원...
어, 여러분, 서연 언니 머리 염색했는데 이쁘지 않아요?
아, 아무도 몰라, 그거는. 아, 진짜? 공명하면 좀 그렇잖아요.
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아, 그래요?
응.
네.
그 전이 낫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니에요. 그건 다 사기꾼이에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되냐고.
아유.
네, 끝입니다.
원정 선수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그만, 그만 싸워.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바빠요.
저희 싸운 거 아닙니다.
이게 일상이에요. <laughs>
와, 여기 너무 화사하게 나온다.
우와.
카페 분위기가 좋네요.
샤랄랄랄랄랄라. 어, 근데 약간 가을가을 느낌처럼 나오는데?
어, 그러게.
지금 한여름인데. 한여름밤의 꿈
네 명에서 어떻게 카페에서 칠만한
보이시나?
초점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얼굴을 빼야 되나? 보이나요?
따라다라딴.
저희는 쉬는 날 늘 이렇게 <laughs> 먹어요. 좀 당황스러워.
저희는 저희는 쉬는 날에 이렇게 항상 먹습니다.
이렇게 먹어야 먹는 맛이 납니다.
아, 여러분 진짜 이게 여기 오시면은 이 감태 송어밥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감태, 감태, 감태. 와우.
와, 저기 여기 저기서 소리 들리세요? 감태 감태 감태
죽였다.
감태 감태 감태. 저번 주도 운동 힘들고 이번 주도 운동 힘든데 그게 싹 다 가신 느낌이에요. <laughs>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진짜 맛있어.
선언니 처음에 내가 감태 먹자 할 때 별 반응 없었어. 먹고 <gasps>
사장님은 꼭 먹어봐야 돼. 이렇게 서윗한 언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뽀뽀.
왜 서연 언니가 유서인 줄 알아요? 서윗해서. <laughs> 먹다가 코 이거 잡고 완전 울었잖아.
그 정도?
그때는 아마 홍어가 엄청 셌던 것 같아. 엄청 삭힌 거.
아니, 왜 그러는 건데?
날파리가 이렇게 치다가 미안합니다, 여러분.
와.
매일 이렇게 재미난 일들이 생깁니다. 우리 하루 일과 찍으면 진짜로 진짜 엄청 웃긴 거 많을 것 같은데.
웃긴 것도 있는데 진짜 가끔 내 자신이 정말 아니 아니.
꼴보기 싫어요?
나는 내 자신이 가끔 정말 아, 나 진짜 또라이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아, 어.
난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가만히 있어도 될까?
<laughs>
난 내가 또라이 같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
나도. 아니요?
아니 내가라고 했잖아.
아.
아니, 내가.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난 또라이라고 생각해.
나는 이상한 쪽으로 또라이가 아니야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웃김의 절정을 넘어섰어
그러니까.
그, 난 진짜 이런, 이런 사람들이랑 이렇게 있을 때 진짜 또라이 많이 되는 것 같아.
나는.
혼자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야. 혼자 있을 때는 진짜 또라이 아니야? 어? 아, 미안해요.
지훈이랑 있으면 진짜 개빨려. 하이 텐션일 때. 하지만 받아들일 수 있어.
로우 텐션 보여드려요?
어. 제발 좀.
한 오 분만 해봐.
너 오늘 분량 못 뽑았잖아. 빨리.
뽑았잖아요. 이 정도면 뽑았지. 빵 날리고.
Touch my body.
아, 오케이. 진짜 웃긴다.
나중에 수진 언니 약간 디제이 같은 거 시켜야 될 것 같아. 디제이 이름 뭘로 할래요?
미스터 수나띵.
수나띵? 디제이 미스터 수나띵.
미스터 미스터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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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나띵. 이 맛이야.
뭐 먹었어, 방금?
어, 방금 고기 구워 먹었어.
아, 나
무슨 고기 그래?
<laughs> 소고기 소고기.
금돼지, 나 금돼지 식당 한 진짜 가보고 싶어.
거기. 와, 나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나 너랑은 안 가.
어, 진짜 맛있대요. 뭐라고? 나랑 안 간다고?
원장아 같이 가자. 아이, 수진아 같이 가자.
에이.
우리 세 명, 하나, 둘, 아이.
아니 아니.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당연히 가야지.
어, 예, 어, 통, 야, 통장.
지훈아.
너는 아예 망나니들의 망나니들의 얘는 점이야 그냥.
같이 가자.
망나니들 점.
꼭 가자. 꼭 가자고.
가는 거 맞지요?
그래. 그래. 꼭 가야지.
알았다. 어, 얘 피부가 괜찮아야 돼.
이 차, 이 차, 저희 이
좀, 좀 이쁘게 나왔다. 야, 딴 거 보고 해야 돼.
아, 진짜 진짜 예쁘게 나와.
차 먹으러 왔어요.
야, 원장 한번 보여줘.
얘 신나는데? 찾아봐야겠어.
오, 웬, 오, 웬, 오, 웬, 오, 웬.
왜?
아니, 뭐해. 왜, 오, 엔, 오, 엔,
노래 검색. 노래
찾았어.
오.
검색.
아, 나도 보내줘.
야.
뭐하냐, 욕해놓고 지금.
제가 이럽니다.
야, 너 오늘 제가 이럽니다. 이거 편집만 해도 분량 나오겠다. 지훈이가 제가 이럽니다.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런답니다.
끕니다. 저희는 또 이동.
이동. 가는 거야.
Yes! Wow, but that's baby. 이렇게는 안 되겠어. 책상에서 먼저 쳤어. Hot summer, a hot, hot summer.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stronger.